한국스포츠경제 신정원 기자 배우 박해미 변호인 법무법인 서평 송상엽 변호사가 박해미 황민이 이혼했다며 자세한 상황은 확인하기 어렵다고 전했다. 송상엽 변호사는 십사일 한국스포츠경제의 박해미, 황민 두 분이 협의 이혼하기로 합의했다고 알렸다. 다만 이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밝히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다. 송 변호사는 자녀 양육이라든지 재산 분할이라든지 이혼에 따른 세부 사항은 상호 일체 공개하지 않기로 했다며 양해 부탁드린다고 설명했다. 앞서 이날 오전에는 박해미와 황민이 지난 십일 이혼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한편 박해미 남편 황민은 지난해 팔월 경기도 구리시 토평동 토평 아이씨 인근에서 음주 상태로 스포츠카를 몰다 갓길에 있던 화물 트럭을 들이받았다. 이 사고로 승용차에 탑승했던 다섯 명 중 극단 소속 직원과 배우 등 두 명이 사망했다. 이에 따라 황민은 지난해 십이월 일 심에서 징역 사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아 복역 중이다.